KF21 전투기의 발전 과정 속에서 우리나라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문제점 발견은 완성도 높은 KF21 전투기 개발 과정에 극히 일부일 뿐이며 문제가 발생했을 시 신속한 대처가 관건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협력하는 한화에어로측은 KF21 전투기의 국산 엔진과 환경 시험 및 APU 배기 덕트 제작을 공식적으로 방산 업체에게 전해주며 협력할 기업 입찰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한국산 엔진은 알루미늄 탄소 섬유, 복합재 등 다양한 비금속 복합재를 통해 제작될 것이며 세계 최초로 3D 프린팅 기술과 스마트 팩토리 접합 기술이 전투기 엔진 설계 방식에서 세계 최초로 적용되었습니다. KF-21 기체는 이러한 신형 복합재료의 적용 부위가 확대된 상태에서 국산 터보팬 엔진이 결합돼 출력이 최대인 상태에서 기체가 멀쩡한지 확인하는 작업도 엔진 출력 검증과 함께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주익과 미 쿠방동체 스킨에 일반 형태의 복합제가 적용되지만 국산 엔진 시험이 성공적으로 끝난다면 KF-21 전투기의 모든 부위에 한국산 복합재료가 적용되겠군요. 또한 KF-21 전투기의 국산 엔진 개발을 위하여 7차 엔진 시험을 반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고정이동에서 구조 시험동의 개조 작업을 끝마쳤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7호기에 이어서 9호기까지 국산 엔진에 관한 모든 변경 사항 적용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조된 엔진 시험동에서는 국산 엔진 개발을 위한 여러가지 엔진 테스트들이 추가적으로 이뤄지는데요. 본격적인 엔진 테스트가 착실히 진행되면서 엔진 개발 단계를 안전하면서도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엔진 개발 보고서 발표가 진행된 이후 순조롭게 지상 엔진 시험 과정이 진행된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듯, 카이는 엔진 테스트에 관한 최신 보고서를 새롭게 공개했습니다. 카이의 최신 업데이트 보고서에 따르면 지상에서 국산 엔진 테스트를 통해 얻어지는 데이터들은 비행을 위한 항공기 시뮬레이션에 그대로 반영이 되며 엔지니어나 조종사들에게 보람의 전투기의 첫 비행 전까지 모든 정보를 공유하게 되는데요. K-링크 시스템을 통하여 지상에서 엔진 테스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항공기가 고장이 발생해도 그에 대한 위험 부담이 감소하게 되는 것은 물론 만약 테스트 기체의 사고 발생 시 생기는 인적 재정적 손실을 미리 파악하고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KF-21 전투기의 시제기가 반복적인 시험을 통해 유용한 데이터들을 확보하는 중이죠 이로써 한국 공군의 KF-21 전투기가 계단식 발전을 거쳐 비로소 마지막 단계에 진입했다는 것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KF-21 전투기의 국산 엔진 개발 시험은 엔진은 물론이고 애프터버너 출력을 최대로 올릴 시 항공기 날개와 통체, 꼬리 등 기체 전체에 비행시 가해질 힘을 끝없이 확인해봅니다 테스트 단계에서는 기체의 스펙을 초월하는 엔진의 출력을 이용해 엄청난 속력으로 진행하며 비정상적인 속력과 이러한 출력에도 기체가 견딜 수 있게 여러 차례 테스트를 거치며 KF21 안정성을 최종적으로 입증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8호기는 지상 정적 테스트를 마친 후 바로 다음 임무인 국산 엔진 개발을 위한 엔진 출력 시험에 투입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매우 바쁘게 진행되는 KF21 개발에 대하여 연구진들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야만 합니다. KF21 프로토타입에 연료 개통을 테스트하는 엔진 및 주변 장치를 분리하는 것은 전투기를 포함한 모든 항공기가 공통적으로 진행하는 방식의 가장 일반적인 시험의 형태로 최종적인 엔진 시험전 필수적인 작업 중 하나이며 어떠한 극한의 상황에 돌입해도 엔진을 가동할 수 있게끔 테스트하는 게 최종 목적이라고 관계자가 언급했습니다. 이번에 시험할 KF-21 전투기의 터보팬 엔진은 훌륭한 성능의 차세대 엔진으로 불리는 고성능 장비입니다. 팬이 돌아가면서 공기가 압축기를 거쳐 연소 부분과 노즐로 나가는 것까지는 터보제트 엔진과 비슷하지만 팬을 통해 유입되는 공기의 일부가 압축기 바깥을 지나 연소되지 않고 바로 분출되는 바이패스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출되는 공기는 추진력으로 사용되고 노즐로 분사되는 가스를 냉각시켜주는 효과도 있는데 터보펜 엔진은 터보제트 엔진에 비해 연료의 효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KF21 엔진 출력 시험은 국산 터보펜 엔진 개발에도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할 텐데요. 반복적인 시험을 진행해 데이터를 습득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응용해 KF21 전투기의 핵심 소재 국산화율도 점진적으로 끌어올려 2030년 중반까지 98%의 국산화를 달성할 것입니다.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 측에서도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엔진 테스트에 참여했으니 더욱 긴밀한 기술적 공유가 이뤄지겠죠. 엔진의 극한 기동 하중 및 주요 구성품을 검증하는 기체 시험까지 순차적으로 수행하여 7차 비행이 끝난 이후에도 2023년까지 지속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2022년, 이제는 드디어 국산화를 위한 마지막 최종 단계인 엔진 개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눈앞에 고성능 전투기용 터보팬 엔진을 탑재한 KF-21 전투기 8호기의 뒷 모습이 완벽하게 공개되었습니다. 또한 보람의 전투기가 진행하는 새로운 엔진 시험 계획에 따르면 터보팬 엔진을 지상에서 반복적으로 발진시켜 엔진 작동 시 엔진에 문제가 발생하는지 추력은 어느 정도 유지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게 가장 핵심적인 관건으로 꼽았고 이것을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 정밀한 과정을 거치고 있다며. 한국항공우주산업이 KF21 전투기의 엔진 국산화를 위한 과정에서 언급한 발언인데요. 무난하게 성공했던 KF21 전투기의 7차 엔진시험은 비행제어 및 항공전자 통합시험이 최종적으로 관할하여 KF21 전투기에 쌍발 엔진을 장착한 뒤 본격적인 초도 비행전 지상에서 먼저 엔진의 무게를 견디게 해보는 프로토타입 엔진 테스트 방식이었습니다. 이 시험이 완벽하게 성공한 이후 KF21 전투기가 연속적으로 시험 비행을 진행하면서 엔진의 측추력을 제어하는 방식을 정교하게 테스트하게 되는데요. 특히 한달 전에 기쁜 소식이 들려오기도 했었죠. KF21 전투기의 본격적인 엔진 시험 전 엔진에 사용할 연료 개통의 시험을 위해 엔진과 캐노피를 분리한 다음 당초 일정대로 척척 진행해 안전성을 성공적으로 입증해냈습니다. 즉 엔진 출력을 확인하기 전. KF-21 연료 탱크에 기본값 이상의 공기를 주입하는 가압 시험을 완벽하게 성공해 낸 것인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관계자에 따르면 KF-21 전투기가 엔진 시험을 더욱 안전하게 진행하도록 스텔스 기술 국산화까지 성공했습니다. 이때 국산화에 성공한 기술은 한국의 전투기 개발에 밑거름이 됐는데요. 특히 KF-21에 탑재되는 전파 기능을 갖춘 스텔스 도료의 개발이 완료돼 KF-21의 피탐지율이 크게 줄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 F-35를 상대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져오려면 한국의 전투기 스텔스와는 필수적인 존재가 되었는데요. 개발 과정 속에서 향후 보람의첫 비행 도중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있지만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 국방을 위하여 국산 전투기 KF-21 전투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